우리 사회 곳곳의 이야기를 사연과 제보로 직접 만나보는 나도 말 좀 합시다입니다. 참정권, 만 십팔 세 이상의 국민이라면 누구나 투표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하죠. 그러나 발달장애인의 경우 투표권을 행사하는 데 어려움이 많다고 합니다. 누구나 평등하게 참정권을 행사하기 위해 요구되는 변화는 무엇일까요? 목소리 들어봤습니다.
만 십팔 세 이상의 국민이라면 누구나 참정의 권리가 있습니다. 우리 발달장애인들은 유권자로서 당연히 제공받아야 할 권리를 보장해달라고 요구해왔습니다. 발달장애인이 이해하기 어려운 공보물을 알기 쉽게 공보물을 만들어라. 후보자 얼굴과 정당 로고가 들어간 그림 투표용지를 도입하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또한 선거를 조작하는 공적 조작인 도입과 사전에 모의 투표를 통해 연습할 수 있도록 제한하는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선거는 민주주의의 꽃입니다. 비장애인뿐 아니라 발달장애인도 선거에 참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당연한 권리를 요구하는데 아직까지도 변화는 더딥니다. 내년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십이 대 국회의원을 뽑는 총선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총선에서도 발달장애인들이 차별받지 않고 선거에 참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앞선 이야기처럼 우리나라의 선거 투표용지는 글로만 작성되어 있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이 발달장애가 있는 국민이 차별받지 않고 공정하게 선거권을 행사할 수 있도록 한국 피플퍼스트가 국회에서 전시회를 가졌습니다. 박성윤 기자입니다.
지난 십 일 유권자의 날을 맞아 발달장애인의 참정권 보장을 향한 외침이 국회를 가득 메웠습니다.
위한 국회전시회 여는 행사 놓은 것을 말합니다.
이날 국회의원회관 제일 로비에서 발달장애인 참정권 확보를 위한 국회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통해서 진행됩니다. 전시됩니다.
발달장애인의 경우 어려운 한자어와 개념어로 채워진 선거 공보물로 인해 다양한 정책과 공약 등의 정보를 제공받는 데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서로 나누고 전시회도 하는 그 투표할 수 있게 하는 법을.
실제 투표소에 방문해도 문제는 반복됩니다. 그림이나 기호 등 원하는 후보자를 뽑기 위한 시각적 정보가 중요한데 현재 우리나라의 투표용지는 단순히 글로만 채워져 있는 상황입니다.
정치에 참여할 권리입니다.
이로 인해 언어 이해가 원활하지 못한 당사자는 원하는 후보를 뽑기 어려운 실정입니다.
정치라고 하는 대표로 여러분들을 이렇게 환영하기 위해서.
이날 발달장애인 당사자로 구성된 한국 피플퍼스트는 국회 전시회를 열고 참정권 보장을 위한 호소를 이어갔습니다.
발달장애인도 이 나라의 국민이고 참정의 권리를 가진 유권자입니다. 그러나 인지능력, 자기 결정이 어렵다는 이유로 발달장애인들은 권리가 없는 사람으로 대해지고 있습니다. 어떠한 이유로, 어떠한 이유와 핑계로도 발달장애인의 권리를 빼앗거나 외면할 수는 없습니다.
특히 쉬운 선거 공보물 제공과 그림 투표용지 도입 등 실질적인 지원책 마련을 강조했습니다.
우리 발달장애인도 유권자입니다. 발달장애인이나 노인, 청소년 유권자가 이용할 수 있도록 알기 쉬운 선거 정보를 제공하거나 그림 투표용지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내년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십이 대 국회의원을 뽑는 총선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총선에서도 발달장애인들이 차별받지 않고 선거에 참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발달장애인도 쉽게 투표할 수 있는 환경. 국민이라면 당연히 누려야 할 권리인 참정권을 다가오는 선거에서 보장받을 수 있도록 모두의 관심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아니면 누구나 약속한 방법에 따라서 하기에는 너무나 친절하지 않고. 피플 퍼스트.
복지티비 뉴스 박순용입니다.